2022년 10월 19일 후아유 시편 57편 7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여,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. 아멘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내 혼이, 내 심중이 이제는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아닌 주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오늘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하여 오늘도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기뻐하겠습니다. 주님, 기쁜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.